알파드고요. 알파드 진짜 많이 찾으시는데 알파드 같은 경우에도 좀 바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원래 한두 달 걸렸는데 이제 좀 리스하실 경우에는 뭐 일주일 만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장 또 많이 찾으시는 흰색의 여기 또 브라운 시트고요. LM 같은 경우에 좀 바로 드릴 수가 있고 LM도 좀 6인승 모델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시트 구조는 동일하고요. 25마일로 바뀌면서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도 추가가 됐고, 그리고 알파드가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굉장히 또 편안하기 때문에 이런 게 또 알파드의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XC90 하시는 것보다 알파드 타시는 게 더 낫습니다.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더 편안하고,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옵니다. 독일차도 안 되고 국산차도 안 되는 기능인데 이 도요타 렉서스는 이게 다 돼요. 그래서 주차하기 좀 비좁은 공간에서는 굉장히 좀 편안한 유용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잘 뺐고요. 그 그랜저 신형 모델보다 전장이랑 전폭이랑 30mm 좁은데도 작은데도 불구하고 알파드가 실내 공간이 굉장히 또 여유롭습니다. 앞뒤로 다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인체공학적인 디자인, 도어 쪽 armrest랑 이제 센터 콘솔 armrest, 팔 올렸을 때 높이랑 간격도 똑같고요. 프론트 시트가 좀 고급스럽긴 한데 좀 한 번씩 케어는 해줘야 되기 때문에 때 타는 거 좀 관리하기 편한 걸 원하시면 블랙 시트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있는 거 좀 바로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알파드.